자, 여러분들, 자, 영화 보, 보고 왔습니다. 범죄도시 투 보고 왔습니다. 와, 완전 재밌어요, 여러분들. 진짜 마동석이 진짜 그 주먹 하면서 마지막 그 예고편 나오는 장면이잖아요. 그걸 악당이 막 창문에 막 날아가면서 막 날아가면서 이게 주먹 탁 그다음에 주인 그 악당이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나와 안 나왔는데
어디를
그 어, 악당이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뭐 그렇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영 모르겠습니다.
멍청이한테 멍청이 말씀했나 봐.
<laughs> 얼굴이 찌그러졌는지 뭐 그렇게 알 수 없습니다. 그래서 네, 정신이요. 영화 보고 나서 집으로 바로 갈 겁니다. 집으로 바로 갈 겁니다.
재밌게 봤나요?
네. 자, 제가 지금 제가 이제 아. 네. 집에 가서 엄마 집에 가서 집에 가서 봅시다. 안녕.
음.
집에 가서 봐요.